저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쇼핑센터, 쇼핑몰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고요. 쇼핑 자체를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쇼핑몰을 안 좋아하는데 더운 나라의 특성이 쇼핑센터나 쇼핑몰이 많아요. 왜냐하면 지금처럼 1월 이런 건기에는 지금 이렇게 걸어 다녀도 충분히 괜찮은 날씨지만 평소에 되게 덥잖아요. 4월, 5월은 진짜 또 태국에서 너무 더운, 그러니까 그럴 때 이제 현지인들도 피해간다 이 정도로 쇼핑센터가 많이 발달돼 있죠. 싱가포르도 그렇고 말레이시아도 등등등. 근데 저는 그게 취향이 아니니까 주로 건기에 이렇게 오면은 많이 걸으려고 걸어야 된다는 욕심이 좀 있어요. 동네 이렇게 길거리 다니면서 이런 거 사는 거 보는 것도 좋고요. 그런 것 같아요.
우회전입니다.
지금 이 핸드폰이 구글도 같이 보면서 찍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아들이 선물한 핸드폰 동시 두 개가 돼서 짱입니다. 세 개까지 돼요. 여기다 카톡까지. <laughs> 이 기차길이 나왔는데 일단 잘 찾아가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저는 공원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요새는 치앙마이도 그렇고 닭들이 언제든지 저렇게 닭이 저러고 있어요. 새벽인 줄? <laughs> 람빵이 닭의 역사가 있는 곳이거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닭 울음소리 때문에 목숨을 구했다, 그래서 그 나라를 구했다, 까먹었네요. 하여튼 역사가 있는데, 어제 아이콘 시암 진짜 핫하고 명품 매장들 쫙 있고 음식도 로컬에 비해서 몇 배 비싸고, 몇 배까지는 아닌가? 그렇잖아요. 그리고 제가 갈 때는 버스가 바로 왔는데 올 때는 그게 버스가 15분 간격이라고 했는데 기다리다 보니까 한 50분 기다렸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현지인들이 타잖아요. 그게 8바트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300 얼마. 그러니까 여기도 빈부격차가 굉장히 심한 곳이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드는데요. 진짜 지저분하죠. 근데 어제는 그렇게 럭셔리 할 수가 없잖아요. 택시를 검색했을 땐 한 300바트, 400바트 나오는 거리, 8바트, 이제 서민들 출퇴근용 이런 건데, 아유, 예쁜 고양이들. 아, 안녕, 반가워.
뭐 우리 한국도 빈부격차가 굉장히 심한 나라라고 봐야 되겠지만 태국은 제가 다양한 경험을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뭐 재즈바 가서 하루에 1,000밧을 쓰는데 그 로컬에는 밥 한 끼 먹는데 50바트 뭐 그러니까 쓰기 나름 이제 저는 아이고 아이고 여행은 각자의 색깔이 있으니까 저는 근데 이렇게 또 제가 방콕은 세 번째거든요. 또 이렇게 좀 너무 이렇게 지저분한 곳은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이제 구글에서 알려준 대로 제가 지금 걸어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곳도 볼 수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쪽으로 다 사람들 살고 있는 그걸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앉아서 기다리는 거 보니까 여기 기차가 오나 봐요. 어제 저 분수쇼 본다고 아이콘 시암 그 선착장에 앉아 있는데 사람들 너무 많고 그 시끄러운 음악 들리니까 음악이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거는 소음이잖아요. 그거를 너무 오랫동안 듣고 앉아 있으니까 진짜 기빨려가지고 힘들거든요. 저는 오히려 이렇게 그냥 걷는 게 더 저한테 맞는 것 같아요. 왼쪽 귀가 좀 아파가지고 귀걸이는 한쪽만 했고요. 혼자 여행 다니면 뭐 옷도 같은 거를 3일 내도록 입고 다녀가지고 오늘은 다른 옷 하나 꺼내 입었고요.
좌회전입니다.
지금 좌회전 구글에서 안내해 주니까 너무 좋다. <laughs> 제가 이렇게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나중에 저를 추억하기 위해서 기록인 거죠. 여기도 시장 같은 곳인데, 아, 식당들이 있는 거네요. 지난번에 아파트도 같기도 하고. 차길 도로로 나왔습니다. 아우, 시끄러워. 또 힘드네요. 지금은 공원을 가고 있는데 1.8km라서 걷고 있거든요.
우회전입니다.
여기는 파야타이 역이에요. 지금 시간은 오후 4시 25분. 제가 이런 복잡한 걸 싫어하는 이유는 한국에도 있잖아요. 굳이 여행 와서 쇼핑센터 가고 뭐 이런 복잡한 데를 다닐 이유가 없다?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이러면 힐링이 안 되고 오히려 기가 빨려서 힘들다 해야 되나? 그러니까 성향이 사람마다 각자의 성향이 틀리니까 저 내일 파타야 넘어가는데 파타야가 쉬고 싶어요.
와, 복잡한 시내를 가로질러서 왔어요. 아, 이제 숨이 좀 쉬어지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좋다. 이거는 모르겠지만 일단 그냥 한 바퀴 돌면 되겠죠. 번역기 안 돌리겠습니다. 그냥 생각 없이 걷는 거로. 하트다. 사랑만큼 중요한 건 없죠. 마음이니까. 사랑에도 색깔이 다 많잖아요. 남녀관계의 사랑을 생각하면 안 돼요. 너무너무너무 많죠. 인류애도 있으니까요. 확실히 1월인데도 여기 방콕은 덥네요. 치앙은 북쪽이라서 이 정도 날씨면 완전히 시원한데 지금 오늘이 13일, 1월 13일이거든요. 여기도 러닝하는 분이 많네요. 여기도 이쪽에서 가까이 사는 사람들의 운동장소 되겠습니다. 곳곳에 벤치들이 이렇게 있어주니까 좋네요. 룸피니 공원은 되게 큰 공원이면 여기는 아담한데 여기도 도심 속에 있는 공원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산티팝 공원입니다. 제가 금방 외운 이유는 <laughs> 치앙마이 산티탑을 생각하다 보니까 금방 외워지는데요. 이 공원 이름은 이제 안 까먹지 이러면 연상을 하니까. 원래 뭐든지 연상해서 기억하는 거는 기억을 나잖아요. 와우. 아, 안에 카페가 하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간절하네요. 한국은 눈이 오고 버스 파동에 길이 미끄럽고 그렇다는데 저는 여기 방콕에서 이렇게 <laughs> 있는 거로도 그냥 바로 힐링됩니다. 한국이면 또 집순이 했겠죠. 차 막혀서 차박차박. 아, 좀 앉았다가 이제 그냥 멍 때리다가 있어 봐야 되겠습니다. 여행을 이렇게 여유 있게 하는 게 참 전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 방콕을 그때 좀 길게, 나름 길게죠? 두 번으로 싹 다 보니까 이제 다시 특별히 가고 싶은 곳이 없기도 하고, 치앙 같은 경우는 같은 곳 또 가고 또 가고 반복했는데 이제 치앙도 저한테는 조금 지루한 곳이 됐기 때문에 어쨌든 익숙함이 좋긴 하지만 또 나태해진다는 것도 있어요. 여행이 너무 또 나태하면은 아닌 것 같거든요. 일단 10일 넘게 있는다고 하면 여유가 있으니까 일단 쫓기지 않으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각자 해서 좋은 거를 하면서 살아야죠. 금방 눈 깜짝하니까 50대 중반이 됐잖아요. 행복한 50대입니다.